네, 안녕하세요. 악동지형제의 현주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뭐든지 만들어요. 마인크래프트 블록 만들기. 자, 오늘 그걸 할 거고요. 오늘 만들 거는요. 자, 여기 스티브, 좀비, creeper, wither skeleton, skeleton, Ender dragon. 이렇게 총 6가지의 머리를 만들 건데요. 이 블록으로요. 첫 번째 스티브. 자, 스티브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갈색 콘크리트. 두 번째, 갈색 테라코타. 그리고 살짝 빨간빛, 입이 빨간색이니까 요거 그냥 테라코타 하고, 보라색, 하얀색. 너 내일 들어가 있어. 너 버려. 그리고 하얀색, 보라색, 살짝 아니, 보라색은 아니고 이거 테라코타로 가서 한 여기 파란색 테라코타 하고, 머리카락이 그냥 머리카락은 귀찮으니까 검정색으로 바꿔버리고, 자, 만들겠습니다. 먼저 수염을 몇 개냐? 1, 2, 3, 4, 5, 6, 7, 8. 잠깐만, 1, 8개, 8개, 8개. 1, 2, 3, 4, 5, 6, 7, 8. 그리고 또 1, 2, 저 요거 1, 2, 3, 4 하고 1, 2 하면은 살짝 이게 아닌데, 아, 피부색을 이거 살구색 요거 흰색 테라코타를 이렇게 피부로 메꿔주고, 이게 맞나? 에라 모르겠다. 그냥 만들면 되지 뭐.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쪽에다가 헛둘, 헛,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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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너무 밝기가 낮네. 잠깐만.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지 않아요? 석양한 스티브. <laughs> 석양한 스티브로 그냥 백인 스티브로 할게. 백인. 자, 백인 스티브. 백인이고, 그리고 세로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다섯 칸. 제가 잘못했구나. 1, 2, 3, 4, 5, 다섯 칸이니까 머리카락을 깔아줘야겠죠, 여러분? 자, 백인 스티브. 백. 자, 이렇게 되면 뭔가 스티브 백인 같죠? 자, 이 상태로 옆부분을 또 만들거든. 아, 이거 두 개 비었네. 에이. 아, 힘들게 안 와. 위에 칸은 총 가로 세로 몇 개죠? 1, 2, 3, 4, 5, 6, 7, 8, 9. 9, 요게 몇 칸이야? 1, 2, 3. 내가 잘못, 저거 맞나? 1, 2, 3, 7, 8. 8칸인데? 응. 그냥 8 곱하기 8? 아니, 8 곱하기 4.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잠깐, 1, 2, 3, 4, 5, 6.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또 옆으로 쭉 하고, 이걸 쭉 당겨서 쭉쭉쭉 이렇게 해서 스티브 머리털 완성! 오! 야, 요거 여러 번 할 건데, 이거 오늘은 스티브까지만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여러분들이 추천해주는 거 해볼게요. 만약에 추천해주는 게 없다, 그럼 제 마음대로 할 거예요. 자, 이 상태로 했죠. 그 다음 스티브의 옆머리 좀 여기다. 스티브 안녕. 내가 지금 널 만들고 있어. 너 어떻게 생겼니? 이렇게 생겼어. 응? 뭐야? 어허, 오케이, 오케이. 스티브 옆머리를 만들어야지. 이렇게 맞나? 세 칸 위. 1, 2, 맛있어. 그리고 귀가 밑으로 한 칸. 이렇게, 그렇지. 자, 그리고 위도 만들었으니, 자, 그리고 아래로 두 칸, 앞으로 두 칸, 두 칸, 옆으로 두 칸. 그리고 아래쪽으로 테라코타를 하나 똑 설치하고, 아니다, 귀는 뭔가 회사 시켰나? 아, 아니다, 이건 별로다. 여러분, 그쵸? 별로죠? 별로니까 이거 부실게요. 자, 부시고, 1, 3, 세 칸 앞으로 1, 2, 3, 5, 9칸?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스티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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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브. 오, 무서워. 우. 자, 다 했으면 이제 싹 다 덮어줄 시간. 오, 깜빡할 뻔했네. 맞다. 여기 스티브 머리 안에 뭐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산호 블록, 산호 블록, 산호 블록, 산호 블록. 찾으려고 하니까 또 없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 여기. 뇌 산호 블록을 여기다가 뭐 써? 안 돼! 썩다니. 그러면은 여기 안에다가 물을 부어야 되나? 어쩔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물을 부어야 되는 수밖에. 이건 양해 부탁합니다. 이거 제 선택인걸요. 어쩔 수 없어. 마우스 물어봐. 네, 괜찮아요. 안 할게요. 끊을게요. 뭐, 예? 맞다, 나 혼자였지? 이때 헷?
여러분! 자고 일어날게요. 안녕! 잤다. 하던 일이나 마저 해볼까? 오케이, 반대쪽에는 똑같이. 아, 뇌가 아닌데. 이걸 부시고 왔다. 물양동이, 물양동이. 물양동이 쳤다. 나, 자, 했으면 또 반대쪽이랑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뇌를 만들려면 한, 왜 쏘고? 쏘지 마! 왜 쏘는 거지? 이해를 못하겠네. 일단 틀부터 잡아주고 뇌를 만들어야 나. 아니, 왜 다 쏘고 괜찮아. 뭐, 나 아니네. 물을 꽉 채운 다음에 해야 되나? 도저히 이해 못하겠다. 딴딴딴딴. 도저히 이해 못하겠어. 도저히 이해 못해. 도대체 나보고 어쩌란 거야. 도대체 어쩌라고. 도대체 어쩌라고. 내가 물 보면 이거 안 보일 텐데. 아하, 야간 투시 먹어야지. 약간 투시. 배불러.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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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요, 여러분? 이거 이상한 소리. 일단 모르겠어, 이건. 그래, 물 포켓. 뭐야, 뚫렸어? 무슨 안 돼. 물 포켓.
안 돼! 아, 여러분 잘못했어요. 제발 용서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laughs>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여러분. <laughs> 이럴 때가 아니지. 난 하던 일을 계속 해야 돼. 킬. 오케이. 됐으니까 뇌를 자, 여러분, 스티브 뇌까지 다 완성하셨으면 여기 뚫고 나가세요. 이게 얼마나 많은지 닫고 이제 스티브 머리 완성! 이렇게 조금 했던 스티브 머리가 갑자기 뿅! 석영을 해서 이렇게 백인 스티브가 되었어요. 와, 참 잘 됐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끝낼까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